국내주식 코스닥의 서학개미 및 동학개미가 몰리고 있습니다. 특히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 이차전지 수혜주에 몰리고 있는데 현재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공매도가 엄청나게 투입되었습니다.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은 현재 고점입니다. 지금 사면 고점에 물립니다. 절대 물타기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코스닥의 고점입니다. 지금 이차전지로 막 띄우고 있는데 언론과 배터리 아저씨가 띄우고 있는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거의 두세 배 오른 상태입니다. 이럴 때 보수적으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금융위기와 그리고 금리 인상 시기에는 지금처럼 급등주에는 올라타는 게 아닙니다. 보수적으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코스닥이 급격하게 상승하여 지금 많이 올라 있는 상태인데 조만간 폭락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현재 이차전지 쪽이 막 코스닥을 끌고 가고 있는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지금 서학개미들이 미국 주식이 조정장이라 모두 팔고 코스닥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코스닥을 넘어갈 때가 아닙니다. 꾸준하게 미국 주식을 분할 매수로 접근해야지 코스닥으로 넘어가면 나중에 고점에 물려 엄청난 손실이 발생할 겁니다. 이 점 유의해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